오늘 소개시켜드릴 차트는 게이지 차트입니다. 게이지 차트는 이렇게 자동차 속도계처럼 직관적으로 목표 대비 달성률을 알기에는 매우 좋은 차트입니다. 예를 들어 시험 점수에서 100점이 만점인데 반평균이 70점이다 하면 이렇게 바로 바늘이 변하는 그래프입니다. 이 게이지 차트에는 크게 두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계기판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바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계기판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계기판을 만들기 위해서는 최소값과 최대값을 알아야 됩니다. 예시를 보시면 이 계기판이 5등분으로 제가 만들어 놨고요. 이제 옆에 계기판을 보면은 이건 퍼센트로 나타내는 계기판인데 10등분 만들었습니다. 저희는 이번 예시에서는 5등분으로 나누어서 만들어지는 계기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방금 만든 차트 외에도 이렇게 다양한 디자인으로 제가 블로그에 게이지 차트 패키지를 올려두었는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계기판을 5개로 나눈다는 말은 최소값과 최대값 사이의 값들을 동일하게 5등분으로 나눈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간격이 총 5개가 있을 거고, 그래서 예를 들어 최소값이 0이고 최대값이 100이다 라고 한다면 간격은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뺀 값을 5등분 한 것입니다. 자, 이거를 쭉 내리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간격당 동일하게 20이라는 숫자가 나오겠죠? 우리가 이 계기판을 만들 때는 도넛 형태이기 때문에 이 20, 20, 20, 20, 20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있고 그 밑에는 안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합쳐줘야 도넛이 되잖아요. 이게 투명 처리된 건데 밑에 있는 나머지 투명 처리된 부분은 결국 보여지는 부분과 같아야겠죠. 그래서 sum 이렇게 하시고 데이터를 선택을 해서 삽입해서 도넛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저희는 제일 큰 부분을 더블 클릭을 해서 이 값을 270도 회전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선택된 부분, 가장 큰 값, 이거는 이제 안 보여야 되니까 투명 처리를 하겠습니다. 채우기 없음, 테두리도 선 없음.
이렇게 반원형의 차트가 나옵니다. 이 범례들은 저는 다 지워줄게요. 도넛을 한 번 더 더블 클릭하면은 이제 도넛 구멍 크기가 나오는데 저는 이걸 50으로 맞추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하나씩 원하시는 색깔을 입혀주시면 되는데요. 이 차트를 한 번 누르면 이 전체 조각들이 잡히고요. 원하는 조각을 한 번 더 누르면 저희가 딱 원하는 조각만 이렇게 잡힙니다. 색상을 변경하고 싶으면 더블 클릭 하면은 데이터 요소 서식이 나오는데 저는 파란 계열로 그냥 그라데이션처럼 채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기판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요소는 바늘을 만들어야 됩니다. 바늘은 세 가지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진척도가 어느 정도인지 알려주는 진척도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바늘이 있어야 되니까 바늘 굵기가 있고 나머지 부분이 있습니다. 진척도는 0에서 100 사이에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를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진척도가 70이면은 바늘이 이게 70%에 향해 있고 진척도가 30이다 하면은 바늘이 이렇게 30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진척도, 그 다음에 바늘 굵기가 지금 현재는 2로 설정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형 그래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머지는 결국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나머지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진척도, 바늘, 나머지. 그거를 데이터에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70만큼 진행이 되었다고 치고요. 바늘 굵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의 한 2% 정도를 바늘 굵기로 잡으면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보여지는 부분은 0에서 100 여기죠. 그래서 이 바늘 굵기는 이 정도로 만들고 나머지는 이거를 다 더한 게 전체 원이죠. 진척도를 빼고 바늘 굵기를 뺀 값입니다. 방금 넣은 이 숫자들을 차트에 더해 보겠습니다. 차트 위에 커서를 두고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데이터 선택이라는 게 나옵니다.
데이터 선택에 들어가 보면 이 추가를 누르시고 계열 이름은 임의로 바늘이라고 넣고 계열 값은 우리가 방금 넣은 이 세 가지 값을 선택을 합니다. 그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도넛 차트 안에 도넛 차트가 들어가 있죠. 방금 만든 도넛 차트를 클릭을 하면 계열 차트 종류 변경이라는 게 나오고요. 우리는 이 바늘이라는 계열을 도넛형이 아니라 원형, 이 파이 그래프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아까처럼 가장 큰 부분을 선택을 해서 첫째 조각의 각을 270도로 변경을 하고, 그리고 이 가장 큰 부분은 안 보여야 되기 때문에 채우기 없음, 선 없음으로 합니다. 이 상태에서 진척도를 30으로 바꾸면 이렇게 30으로 바뀌면서 바늘 굵기도 따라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는 이 진척도 조각도 채우기 없음 투명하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늘, 이 바늘 부분만 선택을 해서 저는 바늘이 잘 보이도록 검은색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선 없음. 선 없음을 해야 바늘이 더 정확하게 잘 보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제 큼직한 게이지 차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시각화를 한다면 도형에서 이렇게 조그맣게 원을 넣을 거고요. 이 원 색깔은 검은색으로 맞춰주고, 여기 밑에 진척도가 몇인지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삽입, 텍스트, 텍스트 상자, 가로. 텍스트 상자를 넣어주고, 자, 이 텍스트 상자를 한 번 더 클릭해서 진척도를 링크를 걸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자, 홈, 중앙 정렬로 하고 볼드체하고 채우기는 없음. 우클릭하면은 윤곽선이 나오는데 윤곽선 없음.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진척도만 바꾸면은 이렇게 차트가 함께 변하는 것이 보입니다. 상당히 유용한 그래프니까 업무에 많이 활용을 해보세요.